반갑습니다. 크립토 댕도사입니다. 하락장이 지속되고 있어서 많이 힘들겠지만 이런 상황일수록 옥석을 가리고 자신의 장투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인 것 같아서 옥석 가리기 프로젝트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코인은 이더리움 킬러로서 떠오르는 신성이었지만 하락장과 스테이블 코인 사건을 견디지 못한 코인, 바로 니어 프로토콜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니어 프로토콜은 어떤 코인일까요? 니어 프로토콜은 이더리움과 같은 플랫폼 코인입니다. 플랫폼 코인이란 smart contract와 DApp들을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주는 플랫폼 내부에서 쓰이는 코인입니다. 플랫폼이니 smart contract니 DApp이니 어려울 수 있는데 아주 쉽게 설명드릴게요. 플랫폼이라는 것은 우리가 횟집을 가면 큰 수족관 안에 여러 생선들과 해물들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저는 플랫폼을 하나의 큰 수족관, 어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생선과 해물들은 플랫폼 코인의 생태계에 존재하는 다른 코인들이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그리고 물고기들 사료를 주는 것은 smart contract나 그 외에 별도의 기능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 플랫폼 코인은 블록체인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주는 플랫폼 내부에서 쓰이는 화폐 개념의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이더리움의 플랫폼에서 뭔가를 하려면 수수료를 지불해야 되잖아요. 거기서 쓰이는 것이 이더리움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가스비라고도 부릅니다. 그리고 플랫폼 코인들마다 데이터 생성 처리 과정에서 차이가 존재해요. 그리고 그 디테일이야말로 플랫폼 코인의 경쟁력이자 미래 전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니어 프로토콜은 그 경쟁력과 미래 전망이 좋은 플랫폼 코인이라고 다들 많이 말을 합니다. 저도 그 의견에는 동의를 하긴 하고 말이죠. 이제는 니어 프로토콜에 대해서 좀 재미없는 이야기를 조금만 하고 제 뇌피셜 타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니어 프로토콜의 기술에 대해서 조금만 짚고 넘어갈게요. 진짜 쉽게 이야기해 드릴 거니까 계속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니어 프로토콜은 일단 아까 언급했듯이 플랫폼 계열의 코인이고 이더리움보다 신세대이자 한계를 보완할 수 있는 개념의 코인입니다. 개발자와 사용자에게 보다 친화적인 방식으로 이용 가능하며 빠른 속도, 저렴한 수수료, 안전하고 성능이 좋은 그런 플랫폼 코인이죠. 제가 니어 프로토콜에 대해서 쉽게 설명을 하긴 했지만 이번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 내용을 이야기해 볼게요. 두 가지를 이야기할 것인데 첫 번째는 sharding입니다. 니어 프로토콜을 이야기할 때 sharding을 빼놓으면 안 되거든요. sharding의 사전적인 의미는 조각을 내다, 그런 뜻입니다. 깎다, 조각내다 이런 느낌인데 블록체인에서의 sharding이란 하나의 데이터를 잘게 쪼개가지고 데이터를 처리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transaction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게 됩니다. 현재 니어 프로토콜은 우리가 쓰는 인터넷 수준까지는 아니어도 다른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에 비해서 매우 빠릅니다. 두 번째는 오로라 체인입니다. 니어 프로토콜은 mainnet이고 메인 체인이에요. 그리고 사이드 체인으로 오로라 체인을 사용하는데 이 오로라 체인은 레인보우 브릿지를 쓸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더리움과 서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더리움과 니어 프로토콜이 서로 다리가 설치된 상황이라고 이해하면 쉬울 것 같아요. 서로 왔다 갔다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별거 아닐 수 있겠다 생각할 수 있겠는데 이더리움은 플랫폼 계열에서 거의 뭐 독점급의 영향력을 가진 플랫폼 코인이라서 이더리움과의 연결은 몹시 중요합니다. 이더리움의 시장 지배력을 떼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 말이죠. 기술적인 측면은 자세하게 설명하기에 제가 전공자도 아니고 쉽게 쉽게 설명하자 주의라서 이 정도만 설명하고 제 뇌피셜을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니어 프로토콜을 이야기할 때 최근에 있었던 루나 사태를 이야기 안 할 수 없어요. 니어 프로토콜도 루나처럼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 계열의 스테이블 코인인 USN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니어 프로토콜의 홀더 분들이 많은 걱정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이에 대해서 제 뇌피셜을 조금 이야기해 드릴게요. 근데 뇌피셜은 뇌피셜로만 받아들이고 직접 정보 분석 진행하셔야 합니다. 일단 니어의 USN은 루나와 같은 방식이지만 차이점이 있어요. 루나는 일단 너무나도 앵커 one tool이었습니다. 너무 앵커에 의존을 많이 했어요. 앵커에만 의존을 했는데 순식간에 앵커에서 자본이 빠져나가니까 문제점이 가속화되었죠. 근데 니어 프로토콜은 앵커처럼 고정 이자를 주는 담보 staking 방식이 아니라 변동하는 이자를 주는 방식이고, 담보 staking의 수익뿐만 아니라 니어 프로토콜의 다양한 프로토콜에서 수익을 가져옵니다. 그래서 루나보다 훨씬 안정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니어의 USN을 운영하는 다오는 최악의 상황이 나와도 USN 전량 buyback이 가능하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USN 발행 시 니어 프로토콜을 소각을 하는 게 아니라 담보로 보관을 합니다. 그래서 덜 이익을 얻을 수 있겠다만 안정성은 더욱 커집니다. 일단 확실히 안정성은 더 있어요, 제 생각에는. 하지만 주의해서 나쁠 게 절대 없죠. 그러니까 이에 대해서 충분히 스스로 더 공부하고 절대 이 영상 하나만 보고 정하시면 안 됩니다. 이번에는 스테이블 코인인 USN 관련 이야기 말고 니어 프로토콜을 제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일단 니어 프로토콜은 절대로 완성형 코인이 아닙니다. 아직도 기술 개발을 하고 sharding도 아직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태계를 더욱 빠르게 키워가고 있는 성장 중인 성장 진행형, 그리고 이제야 제대로 시작을 하는 그런 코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다만 성장 시작 중에 하락장이라는 타격을 입었어요. 그렇지만 강하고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는 알트코인에게 하락장은 내실을 다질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하락장을 겪고 있는 우리에게도 옥석을 가리고 끝까지 살아남을 좋은 코인을 장기 투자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니어프로토콜은 많은 벤처 투자 회사들의 사랑을 받고 있고 생태계도 빠르게 넓혀가고 있긴 하나 라이벌 플랫폼 코인들이 많아요. 아발란체, 폴카닷, 솔라나, 이더리움 이런 코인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그 코인들 또한 성장 진행형 코인이에요. 그 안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 그리고 차별화되는 좀 더 좋은 무언가 강점, 디테일 그런 거는 없는지 분석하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댕도사의 영상은 매수 매도의 조언이 아니라 참고용 영상일 뿐입니다. 해외 거래소를 이용하고 싶으시다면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혜택이 있는 referral 링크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댕도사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